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laughs> 오늘 많이 보세요. 오늘 오빠 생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깜짝 선물, 내 선물, 이거 혜선이 선물. <laughs> 이제 아빠한테 줄까? 혜민이도, 혜민이도, 혜민이 거. 혜민이 가자 가자. 아빠한테 주자.
아빠. 아빠 생일 축하해요.
음. 우와!
<laughs>
야, 혜선이가 이거 산 거야?
안아줘야지.
네.
아, 음,
자, 내 선물.
아빠 사랑해요.
음, 고마워.
음.
뽀뽀. 아유, 생일 거야.
혜민이 거 어딨어? 혜민아, 혜민이도 줘. 혜민이 아빠 선물 어딨어?
아빠.
우와, 이건 혜민이 거야?
몰라.
안아줘.
우와.
혜민이 안아줘 이제 아빠.
아빠 뽀뽀해줘야지. 아이고, 이뻐. <laughs> 야, 혜민이 되게 잘 그린다, 이제. 그지? 야. 우와. 아빠가 좋아하는 색깔로 샀네.
네.
그지?
아빠.
어.
케이크는 아빠가 좋아하는 아빠 좋아하는 걸로 나올게. 또 볼래.
어, 알았어, 알았어. 뽀뽀해줄게.
아빠 거는
아빠한테 뽀뽀가 제일 좋아. 혜선이가 뽀뽀해주는 게 제일 좋아. 아, 혜민이.
혜민이도 뽀뽀.
야, 아빠.
뭐야?
<laughs>
아빠, 아빠.
양 솜사탕이라니. 게다가 내가 그려져 있는 솜사탕이라니. 잠깐, 베리, 바두, 그만 먹어. 어? 왜? 아니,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니까 내 친구 카봇이 생각나서 말이야. 우리 카봇한테도 이 솜사탕 같이 먹자고 하는.
이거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뻥이에요.
진짜 귀엽지? 뻥해?
언니가 왔는데 <laughs> 근데 진짜 비싼 케이크 사왔어요.
뻥. 생일 축하하는 걸로 뻥이에요.
아니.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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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열어줄까?
보여주세요.
엄마, 엄마, 엄마.
어.
이건 뻥이에요, 옛날에.
나도. <gasps> 오, 진짜 비싸, 비싸게 생겼, 진짜 비싸 이거,
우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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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도 뻥 하고 나와요.
이 브랜드가. <laughs>
아니에요.
내 생일 같아, 그지? <laughs>
사진 찍어놔야지.
내 거도 같아.
음.
뻥 할 때 귀엽죠?
언니 고마워요.
이렇게 뻥 해야 돼. 뻥. 엄마, 엠미 가져가고 싶어.
<laughs> 혜민아 인사, 혜선아 인사.
안녕하세요, 라라분.
Rahmat.
뭐야, 여기.
선물. 응.
여러분, 우리 밥 먹으러 왔어요.
우와.
<laughs> 여기가 여러분 터키 식당이에요.
우와.
터키 식당.
간판 있어요.
맞아.
밴디?
아펜.
여기 맛있어.
밴디?
Здравствуйте.
저기 앉아. 어디 앉을까?
몇 명이지 우리? 몇 명이지 언니?
우리 얘까지 다섯
네 명.
다섯 명.
명이죠?
여기까지.
명?
비슷비슷.
게 아니라 멈췄다가 나왔다 하잖아요.
샐러드는 몸에 좋아,
근데 딱 들어가서 안
알았어요.
좋아하게 하는 거잖아, 샐러드는.
틀었는데 딱 더워지니까 이게 틀어주는데 되게 시원해가지고.
엄마, 샐러드는 어때요, 샐러드?
이거.
어.
에어컨 안 켰는데 시원하네.
예.
이거 또 이거 이런 거 선풍기 있어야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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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샐러드는 어때요?
맞아, 맞아, 맞아.
어?
샐러드는,
고를 거야, 고를 거야. 혜선이 뭐 먹고 싶어?
오, 이거 맛있겠다. 엄마, 이거. 엄마, 이거 맛있겠다, 이거.
응?
뭔데?
이거 몸에, 이거 몸에 떼도
알았어, 엄마 고를게. 와.
같이 먹으면 맛있을
그냥
치킨.
것 같아.
엄마, 그냥 치킨.
김치하고 같이 먹을 만한 그 정도지.
와, 이것도
우와.
어, 샐러드 적다.
내가 좋아하는 샐러드다.
웍, 웍 알죠, 웍.
맞아.
음식이 들쑥날쑥하잖아.
음.
근데 웍은 그 균일화돼 있어가지고 괜찮아.
음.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게 그 막을 수 있지.
어때? 어때?
근데 어떤
어.
맛있다.
식당, 어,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음식 그거 나오는 거야.
이 빵 맛있잖아요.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맞아, 맞아. 언니도.
진짜 맛있다.
짠.
어.
이게 진짜 넌보다 더 맛있는. 이것도 넌인 것 같거든.
맛있어요?
응.
난 맨날 찍다가 찍으면은 어색해.
아, 와, 맛있겠다 이거. 한국 사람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음. 와, 향도 막, 음.
향도 좋죠.
매운 거 아니죠?
안 매워요.
아, 다행이다.
여기 김치 들어있다. 토마토도요.
응. 토마, 토마토 들었어, 토마토.
김치는 안 들어가 있어. 이거 김치 김치 볶음밥 아니야 이거.
응?
맛있겠지?
아니에요?
응.
와, 메인 요리. 메인 요리. 밥도나도 왔다.
어머, 생선도 가지고 오셨어요.
안녕.
오빠 안녕하세요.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어, 라마. 야, 이거, 이거 네가 사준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맞아요. 카자흐스탄에서.
와, 맞아.
아, 보여줘봐.
빨간, 이 정도면 빨간색이지 뭐.
어, 예쁘다, 색깔이.
와, 이쁘다.
분홍색,
열어봐.
아이, 뭐 열어봐.
<laughs>
분홍색
응? 아, 옹그르단지.
Kechqurun ko'chaga chiqish mumkin emas.
응.
Keyin shanba kunlari 백화점 없어.
응.
Parklar 없어.
어, 우리 사고 났어.
Keyin
택시 있어요?
택시 있는데 근데 주말에 택시도 없어.
응.
샐러드 있는 거.
재미는 어디야?
재미있지, 재미있어.
Что за дискриминация? Короче, ko'zini o'ygan pichoqda.
아니, 그 치카틸라 어떻게?
엄청 말랐어.
엄마 먹을 거 좀 줘요.
먹을 걸 줘야지. 오해를 주면 어떡해.
고기, 어, 그거 여기 보이게 던져줘. 세게. 어, 됐다, 됐다.
어, 그렇지, 알겠다.
어, 고기인데 왜 안 먹어? 어, 근데 먹는다, 먹는다.
오빠 고마워요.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
네, 오빠 너무 감사합니다.
아빠 잘 먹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나
사랑하는 오빠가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야. 나 아빠 사랑해.
<laughs> 라흐마. <laughs>
목소리 듣자마자.
어, 어.
아이고, 왜, 왜 나 떼어놓고 갔어?
Uyqusi kelmadi, обед da uxlatuvdimu.
아빠가 나갔다고요?
아.
어, 미안해.
<laughs>
어, 미안해.
응.
누나 미안해. 떼놓고 가서.
아빠 나도, 아빠 나도.
어, 어.
아빠.
왜 울어? 왜 울어? 누구?
누가 그랬어?
누구 그래?
누가 그랬어? 뻗. <laughs>
고마워.
응.
하나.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언니?
이거 애들한테 하나 사.
아, 애들 거. 혜민이, 혜, 혜민이 손 하나면 돼요?
됐어, 하나만 되면 돼. 하나.
아, 걔 돈, 돈 내고 올게.
돈, 돈 내.
어.
쏟았어,
<laughs>
왜요?
응?
아니 왜 왔어? 친구. 어, 이거 달래?
맥주는 언니가 샀고
이건 내가
아니거든요, 내 거든요.
과자는 앞두나가 사고. 가자.
나왔다고요. Oh my God.
엄마, 나 끌고 가고 싶어.
아, 하지. 물?
아까 음료수 먹고 싶, 지금 꺼내줄까요?
아니, 집에 가서 가자. 집 가서.
내가 창피해. 다 사람들이 우리 보고 있고 맥주랑 여자들이 <laughs> 여자들이 가고 있는데 애기들도 있고 와 너무 창피해요.
<laughs> 창피하지 마, 괜찮아. <laughs>
우리한테 아니고 그냥 이분이 남편이 먹을 거예요. 술.
어, 우리가 안 먹을 거야.
우리 안 먹어요.
<laughs>
우리 추운 우즈벡 여자들이에요.
언니 이거 되는 거 맞죠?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생일 축하합니다 해줘야 돼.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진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사진 사진 제발.
같이 사지.
재민아, 재민아.
아미나 제발.
혜선아 여기. 아, 뭐. 네.
나 먹을래, 먹을래.
가족사진 오랜만에 찍네. 어, 그래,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이, 사진 찍고. 오빠 생일 제대로 됐네.
아, 생각보다 나 내 생일인 거 오늘 알았다.
어?
어?
아침에 얘가 일어나자마자 아빠 생일이하고 그러더라고.
Mazali Maftuna?
안 좋았어, 나는.
맛있어요, 언니?
빨리 빨리 먹어.
<laughs> 걸 이쁘네.
저는 이제 내려줬네, 괜찮아.
빨리 빨리 정리 안 하면 내가 내가 해야 돼.
맞아.
얘들 가면 내가 혼자 해야 돼.
그럼
다음에 또 봐요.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